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오월 십오일 어, 현재 시각은 오전 열 시 조금 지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오늘 또 살펴볼 종목은 바로 미래생명자원입니다. 미래생명자원. 자, 모두 다 아시다시피 어, 이 미래생명자원은 사료주입니다. 사료주. 네. 지금 시장이 어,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가운데 어, 왜 오늘 시장이 이렇게 빠지는데 사료 쪽만 이렇게 좀 강세를 보이는지 잘 모르겠다. 내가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왜 오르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오늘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생명자원이 자, 어떤 이유 때문에 올라가고 있고 최근에 어떤 이유 때문에 빠졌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주가의 흐름이 이어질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조금 중점적으로 어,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제가 이렇게 시장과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을 드리는 게 결과적으로는 이 시간대를 봤었을 때는 시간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제일 어, 신속하게 어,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셨을 경우에 조금은 더 대응을 하는 부분에서라든지 아니면 정보를 활용하는 부분에서 충분히 더 효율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유튜브 특성상 어, 제가 좀 전달드린 데에서에 대한 시간차가 발생한다는 점은 꼭 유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혹시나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어, 충분히 실전적으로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셨을 경우에 조금 효율적일 것 같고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자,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 자, 다 숫자 일 번이 아니고 이 번입니다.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게 되면은 지금 제가 어, 올려드리고 있는 이 영상들을 꾸준하게 시청을 하시고 어, 관심 있게 보시는 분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그분들한테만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실시간 제 개인적인 관점과 정보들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무료는 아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가 어, 꼭 한 번씩 어, 눌러주셨을 경우에 해당되는 사항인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실시간 정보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한번 공유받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미래생명자원에 대해 알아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미래생명자원은 어, 결과적으로 지금 최근에 자, 오월 십팔일 어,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바로 흑해곡물협정. 자, 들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이 흑해곡물협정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자, 이 러시아 그리고 우크라이나 유엔, 자, 튀르키예, 어쨌든 간에 연장 유무, 자, 국내, 국내 곡물, 어, 흑해곡물협정이 연장되느냐 파기되느냐에 따라서 자, 이 사료주의 주, 어, 주가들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자, 결정이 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벤트 기간이 얼마 남지가 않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흑해곡물 협정이 연장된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연장이 아니라 나는 더 이상 연장할 마음이 없다. 기간 단축이라든지 연장 파기 같은 그런 발언이, 발언이 나온다. 뭐 러시아 푸틴 측에서. 자, 그러면은 이 종목들 바로 날아가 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조금 유념할 필요가 있는 게, 자, 안정적으로 차트의 흐름에 따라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이런 이벤트에 대한 재료가 어떻게 결과 발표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극단적으로 주가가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기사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주가가 너무 튀고 너무 떨어진다. 자, 그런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요, 어느 정도 정보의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이 어, 그 결과를 듣고 주가에 선반영이 되고 있다는 걸 눈치껏 빨리 파악을 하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중요한 부분들은 의미 있는 지지선을 이탈을 하거나 의미 있는 저항대를 뚫어주면은 그런 잠재적인 어, 정보 최전선에 있는 그런 세력들에 대한 개입이 시작됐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도 그런 시그널, 자, 이 시그널들을 지금 무엇보다 어, 불을 켜고 살펴봐야 되고, 시그널이 나온과 동시에 재빨리 대응하는 게 그 무엇보다도 지금은 중요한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 미래생명자원, 뭐 한일사료, 이제 사료주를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꼭 남기셔서, 지금 뭐 이런 종목들은 뭐 특정적인 종목들이 뭐 떨어지고 올라가고 중요한 게 아니라 사료주 전체적으로 오르고 떨어지고가 될 겁니다. 뭐 팜스토리, 미래생명자원, 한일사료 이런 종목들이 시그널이 나왔을 때 바로바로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기준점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어, 사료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필히 어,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기셔서, 자, 오월 십칠일이 될 수도 있고요, 십팔 일 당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적어도 이런 시점 안에 어, 수급적인 변동사항이라든지 재료나 기사에서 그런 변동사항이 생겼을 때에 대한 경우의 수를 꼭 대비를 하실 만큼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들을 꼭 기억을 하셨다가 혼자서 대응하셔도 괜찮지만은 결국에는 장중에 이렇게 변화되는 어, 시세와 수급 흐름을 보시면서 객관적으로 바라보시는 게 좋기 때문에 꼭 어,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어, 도움을 요청을 하셔가지고 어, 스스로 혼자서 극복하지 마시고 같이 이겨나가시는 거를 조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미래생명자원의 시나리오는요, 우선 저점을 어, 만들어 놓고 지금 의미 있는 자리를 뚫어주는 거, 의미 있는 자리라는 건 중장기 이평선을 말하는 거고요. 여기를 뚫어주고 급하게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은, 자, 이 거래량이 가장 터진 자리, 자, 거래량이 가장 터지고 난 이후에 만들어진 이 음봉들, 이 음봉들이 어떻게 보면 터진 거래보다는 작습니다. 네, 근데 물량을 솔직히 말하면은 일부 정리하고 나갔다.
자, 일부 정리를 하고 나갔고 눈치 보기 물량이겠죠. 어, 뭐 당연히 어, 합의할 거고 연장할 거다. 자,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는 이제 눈치 보기 물량들이 전 나갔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대신에 자, 기술적 반등, 급한 수급이 들어오고 의미 있는 자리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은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재료가 소멸이 되었든 아니면 잠재적인 재료가 있든, 자, 그런 거를 보고 지금 들어가야 되는 시점인 겁니다. 이 종목이 계속 날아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기보다는요, 이런 큰 수급, 대파동 이후에 잔파동이 나오는 것들을 먹고 나가겠다라는 접근으로서 지금 이 사료주들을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생명자원도 어떻게 보면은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어, 선명하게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한 차례 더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조금 열어두고 보시는 게 맞다. 자, 그 가능성이 열리는 거는 오월 십팔일 내외로 이제 뭐 흑해곡물 협정에 대한 이슈들이 어떻게 시장에서 반영되고 있는지에 대한 포인트들을 체크를 하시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거를 제가 한 번 더 어, 좀 강조를 드리고, 지금 시기에서는 오늘 만들어진 저점이 오천백오십 원입니다. 자, 저 오늘 금일 저점. 금일 저점이 오천백오십 원이고요. 그리고 조금 의미 있는 가격대가 저는 전일 고가 오천육백칠십 원입니다. 자, 금일 저, 저점을 훼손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주가가 오천 원까지 더 밀릴 수가 있다라는 거에 대한 경우의 수를 열어두셔야 되고, 만약에 어, 오늘 뭐 오천오백 원이나 오천육백 원을 뚫어놓는다. 자, 그러면은 육천 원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을 함께 열어두셔야 된다. 자, 이건 어디까지나 단순한 기술적 분석에 의한 제 나름대로의 개인적인 견해고요. 자, 만약에 이제 동종 섹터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어. 자, 한일사료라든지 팜스토리가 급하게 튀어주고 있는데 어, 미래생명자원이 조금 주춤한 상황이야. 그런 시기에 이 오천오백 원을 뚫을랑 말랑하는 흐름이 나왔다. 자, 그럴 경우에가 바로 매수 시그널인 거고요. 마, 반대로 이제 대장격인 애들이 급하게 꺾이고 있는데 이 미래생명자원이 오천 원 부근에서 깨질랑 말랑하고 있어. 이때는 팔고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매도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시세와 종목들의 트렌드, 동종 섹터들의 이런 흐름을 파악을 해가지고 그 흐름에 맞춰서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게 바로 네, 조금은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매매 전략 포인트라는 겁니다. 이거는 테마에 대한 특성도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일 등주, 이 등주, 삼 등주의 현상, 그리고 그런 수급 흐름이 나왔을 때에 대한 시점과 시간대, 자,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접근으로서 옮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것들을 유연하게 한다라는 거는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나 이렇게 이벤트가 임박해 있고 아무래도 상승 이후에 급하게 빠져있는 시점일 때일 만큼 이런 대응 전략이 그 어느 때보다 빛을 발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런 대응 전략들을 제가 어, 잡아드릴 테니까 혼자서 고민하시고 뭐 어렵게 매수 매도 하지 마시고요. 그런 시그널이 나올 때를 맞춰가지고 함께 어, 이 종목을 좀 슬기롭게 극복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이렇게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분들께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관점과 포인트들을 잡아서 어, 그런 시그널이 나왔을 때라든지 아니면 당일날에 이런 이런 전략으로 한번 이겨나가 봅시다라고 제가 어, 내용들을 전달을 드릴 테니까 혹시나라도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좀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기준이 없으신 분들은 꼭 필히 어, 이 번을 남기셔서 많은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또 오후장에 한번 조금 또 의미 있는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